안녕하십니까. 행정위원회 김복자 위원입니다. 2020년 결산과 행정사무감사를 마친 동료 의원 여러분들과 홍남기 부시장님을 비롯한 집행부 공무원들의 노고에 감사드립니다. 또한 오늘 자유발언의 기회를 주신 강희문 의장님께도 감사드립니다. 하지만 아쉽게도 오늘 김한근 시장님이 인도네시아 해외 방문으로 인해 코로나19로 인한 자가격리를 통해 회의에 출석하지 못한 사태에 대해 매우 유감스럽게 생각합니다. 시장의 해외 출장은 공무임에도 불구하고 집행부는 출장 세부 일정에 대해 자료를 제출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충분한 사유가 있었을 것이라고 보지만 코로나 팬데믹의 재난 상황과 평균적으로 장마가 도래하는 위중한 시기에 세부 일정을 공개하지 못할 만큼 떳떳하지 못한 해외 출장이었는지 의문이 듭니다. 본 의원은 오늘 올림픽 특구 종합계획의 일부 사업들이 올림픽 이후에도 사업기간 변경 승인을 수차례 반복하는 등 강릉시가 공공성을 확보한 특구 개발 사업의 관리를 제대로 하지 못한 점에 대해 다음과 같이 촉구하고자 합니다. 첫 번째, 녹색 비즈니스 해양 휴양지구 사업의 일환인 경포 카운티 조성 사업과 JJ 강릉 호텔 리조트 조성 사업과 관련하여 향후 발생될 개발 이익에 대해 지역 내 재투자에 대한 부분을 빠른 시일 내에 사업 시행자와 협약 체결할 것을 촉구합니다. 두 번째, 금진온천 휴양지구 특구 개발 조성 사업과 관련하여 민간 사업자와의 이중계약 협약을 맺은 부분에 대해서 투명하고 명백한 사실을 공개하여 강릉 시민의 신뢰를 회복할 것을 촉구합니다. 2018 평창 동계올림픽 대회 및 동계 패럴림픽 대회 지원 등에 관한 특별법, 이하 평창올림픽법은 2018년에 개최되는 제23회 동계올림픽 대회 및 제12회 동계 패럴림픽 대회의 성공적인 개최를 지원함으로써 국민체육을 진흥하고 올림픽 유산을 공고히 하여 국가 발전에 이바지함을 목적으로 제정되었습니다. 당시 숙박시설난을 해소하기 위해 계획된 경포 올림픽 카운티 조성 사업은 강원도 승인 사업으로 사업기간이 2016년 7월에서 2017년 12월까지로 지정되었지만 사업기간을 2019년 12월, 2020년 12월, 2021년 3월, 2022년 3월까지로 4차례 걸쳐 변경하였습니다.
변경 사유는 실착공을 위한 일부 서류 구비 기한을 고려한다는 등의 이유입니다. 또한 당초에는 관광 숙박시설 계획이었지만 일반 숙박시설로 변경하였음이 확인되었습니다. 일반 숙박시설은 관광 숙박시설과 달리 개별 분양이 가능합니다. 이러한 과정에서 경포 카운티 조성사업은 지난 5월 4일 608억 원의 규모의 공사 착공 신고서를 제출하기에 이릅니다. JJ 강릉 호텔 리조트 사업도 마찬가지로 착공을 위한 사업기간 변경 등의 이유로 3회에 걸쳐 2022년 12월까지로 사업기간이 변경되었습니다. 총 사업비는 4,990억 원의 규모로 최근 당초 사업자인 JJ 강릉 리조트는 디오션 259 PFV 주식회사에 사업 일체를 매각하여 사업자가 변경되었습니다. 이 두 사업은 기본적으로 2017년 12월 사업 시행을 완료하여 2018 평창 동계올림픽 개최에 따른 숙박시설로서의 공공기능을 확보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결국 그 기능을 하지 못하였습니다. 그러는 동안 지가는 상승했습니다. 올림픽 특구 사업으로 어쩔 수 없이 토지가 편입된 주민들은 수년이 지나도 사업이 진행되지 않으니 수용된 토지를 되찾고 싶은 마음이 간절합니다. 공공의 사업이 아니었다면 지금의 지가 상승을 유지할 수도 있었기 때문입니다.
김복자 의원님 발언 시간도 필요하십니까?
네, 감사합니다.
네, 5분간 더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하지만 수년이 지난 지금의 지가 상승은 고스란히 사업자의 이익이 되었습니다. 이에 강릉시는 사업자의 개발 이익에 대해 개발 이익 환수법과 개별 법령에 근거하여 환매권 발생 여부를 면밀히 검토해야 할 것입니다. 무엇보다 평창올림픽법 제56조의 근거에 따라 향후 특구 개발 사업으로 발생한 개발 이익의 일부를 해당 특구의 산업, 유통시설 용지 분양가격이나 임대료를 인하하는 방안 또는 기반시설이나 공공시설의 설치 비용에 충당할 수 있도록 최대한 빠른 시일 내에 사업 시행자와 개발 이익의 재투자 부분을 협약 체결할 것을 촉구합니다. 사업기간의 연장 사유는 민간 사업자의 형편을 충분히 고려한 사안으로 강릉시는 사업기간 연장으로 사업자가 추가 이득이 발생하는 부분에 있어 강릉 시민에게 공공성을 기여할 수 있는 마땅한 조치를 취해야 할 것입니다. 또한 강릉시는 관광특구 개념인 관광숙박시설로 접근돼야 관광거점 도시의 기능을 충분히 할 수 있음에도 관광숙박시설에서 일반 숙박시설로 사업자가 변경하여 개별 분양할 수 있는 상황에 대해 충분히 납득할 만한 사유를 제시하여야 할 것입니다.
대규모 민간 사업자들이 사업자의 이익만 배불릴 것이 아니라 지역 경제와 정책과 맞물려 발전될 수 있도록 면밀하게 주도해야 할 것입니다. 다음은 지난 시정질문에서도 질문한 바 있고 최근 더욱 불거진 금진 온천 휴양지구 특구개발 조성사업과 관련해 사실에 대한 투명성을 촉구합니다. 이 사업은 강릉 로하스 휴양특구 사업으로 옥계면 금진리 산 1번지 1원 80만 평에 자연 친화형 리조트 및 부대시설을 건립하는 사업입니다. 2019년 3월 26일 주식회사 영풍문고와 투자 양해각서를 체결하였고 사업 추진을 위해 국방부와 부진의 사격장 이전을 합의한 바 있습니다. 그런데 지난 6월 3일 주식회사 태영과 동일한 사업에 대해 투자 양해각서를 체결했습니다. 다른 게 있다면 주식회사 영풍문고와는 금진 온천 해양지구 특구개발 조성 사업의 제목으로 주식회사 태영과는 강릉 남부권 개발사업 투자 양해각서로 제목만 달리하였습니다. 강릉시 특구개발과는 주식회사 영풍문고와의 협약 진행에 있어 2020년 12월 4일 영풍문고가 사업 포기 의사를 통보하고 그 이후 사업과 관련해 어떤 진행 사항도 없었다고 하였지만 이것은 거짓입니다. 주식회사 영풍문고는 올해 1월과 2월, 4월에는 두 번이나 컨소시엄 대표들을 동반하여 강릉시청을 방문하여 관련 부서를 미팅하였고 지난 4월 20일은 강릉시청 회의실에서 김한근 시장이 있는 자리에서 사업 추진 방안을 보고한 바 있습니다. 이 자리에서 김한근 시장은 사업을 차질 없이 진행해달라고 요구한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그리고 최근 5월 27일에는 사업 추진 조감도를 제출한 것으로 알려져 김한근 시장의 해명이 사실과 다른 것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양해각서의 협약 체결은 상호 신뢰를 바탕으로 체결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강릉시가 수조 원이 드는 민간 투자 사업을 추진함에 있어 투자를 준비 중인 기업에게 사전 협의나 동의도 없이 동일한 사업에 대해서 다른 민간 투자 사업자와 양해각서를 체결한 것에 대해 시민들은 납득할 수가 없습니다. 기본도 없으며 원칙도 없는 행정행위입니다. 지난해에도 올림픽 특구 개발 사업에서 마블을 활용한 지식재산권 사업으로 추진된 히어로시티 테마파크 조성 사업도 하루아침에 물거품이 되었습니다. 다시 한번 요구합니다. 강릉시는 금진 온천 휴양지구 특구개발 조성 사업과 관련하여 이중 협약한 부분에 대해 투명하게 공개하고 올림픽 특구 사업이 올림픽 개최 이후 올림픽 유산을 공고히 하는 한편 지역자원과 연계해 시너지 효과를 촉진하여 지속 가능한 지역발전 사업이 될 수 있도록 기반을 조성할 것을 촉구합니다. 이상 경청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